저희는 저희 하준영네 가족은 스위스에서 독일로 넘어가는 아이씨 이 독일 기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유레일패스가 퍼스트 클래스 일 등석 좌석을 어, 끊어서요. 일 등석을 타고 가는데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독일 차는요. 기차를 보니 이렇게 여섯 칸이 있고요. 아이를 위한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준영 군 좀 찍어주시겠어요?
음, 음.
찍어주세요. 자, 이렇게 문도 있고요. 우리만 쓸 수 있는 여섯 칸짜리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저희가 여기를 쓸 수 있고 아이들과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좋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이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라서 써도 된다라고 했지만 자세히 가르쳐주지 않았는데요. 독일로 넘어오면서 독일 직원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우리의 여행도 이제 여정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우리의 여정이 어땠죠? 처음엔 어디 갔나요, 하준영 군?
중국 갔습니다.
아, 맞아요. 중국 다음에 어디 갔죠?
영국 갔습니다.
네, 맞아요. 영국 다음에는요?
프랑스,
프랑스 다음에는요?
이탈리아,
이탈리안 두 곳을 갔어요. 어디 갔어요? 플로렌스, 베네치아.
플로렌스, 베네치아,
자, 이탈리아 이후엔 어디 갔죠, 우리?
어, 스위스.
스위스. 스위스 다음엔 독일. 지금 독일 베를린을 향하고 있습니다. 스위스에서는요, 인터라켄 오스트에 갔었고요. 어제는 어, 융프라오, 융프라오 맞나요, 아빠? 융프라요호? 아빠 맞나요? 융프라요호에 가서 어, 상공 그 산악 열차를 타고 굉장히 높은 곳까지 올라갔는데 하준, 하준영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네, 치치포포 치치포포
어제 왜 힘들었죠? 고산병 때문에 힘들었나요? 한 말씀 해주시죠, 하준영 군.
모르겠다!
자, 우리의 여정도 이제 독일과 폴란드 바르샤바 두 곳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한국에서 갈 텐데요. 하준영 군 한국에 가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무엇입니까?
바이블레이드 달걀국밥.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 한국에서 만날게요. 하준영 군 끝으로 소감 한 말씀 해주실래요? 여행을 한 달 동안 이렇게 갔다 온 경험을 토대로 해서 하실 말씀이 없으신지요?
엄마,
하준영 군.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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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병원 표시, 십자가 되어 있는 병원 표시 나라 어디요?
네.
병원 표시 알아요? 스위스?
거의 눈을 뜬
스위스.
스위스랑 영국이 좋았다고.
디즈니랜드는 별로였어요?
당연히 좋아.
네, 그러면 우리, 아! 파리가 좋았던 이유가 있죠? 비둘기 친구를 생겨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 사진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베네치아에서도 하준영 팔에 비둘기들이 많이 앉았죠?
Yes.
우와, 우리 좋은 경험 많이 하고 가네요. 어머. 그럼 여러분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 끝.
Hi.
자, 저희는 스위스에서 지금 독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독일 기차를 타고 있는데요. 독일 기차는 이렇게 한번 비춰주시죠. 아이들을 위한 공간 방이 따로 있습니다. 여섯 개 좌석이 있고요. 이 방을 예약하면 아이들에게는 조금 더 편안한 환경에서 기차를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하준영과 하준은 지금 자고 있고요. <laughs> 준영이는 동영상을 찍고 있고요. 아빠는 지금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엄마는 동영상에 비디오 자기를 하고 있고요. 자, 하준영 씨, 우리 독일 넘어가는 기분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laughs> 이제 한국 갈 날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한국이다! 베이블레이드 사러!
<laughs> 나중에 여기 우리가 갔던 영국 런던에 있었고요. 옥스포드, 윈저, 그 다음에 윌리엄, 아 뭐지? 윈저 있었고요. 아, 윔블던도 갔고요.
까마?
그 다음에 프랑스에는 파리, 디즈니랜드 있었고요.
까마? 까마?
그 다음 이탈리아에서는 플로렌스랑 베네치아에 있었고, 스위스는 인터라켄 오스트에 있었습니다. 이제 독일 베를린으로 가고 있어요. 독일 다음에 폴란드 바르샤바로 갑니다.
강리.
이제 우리의 여정도 한 달의 여행 기간도 얼마 남지 않아서 참 시원섭섭하네요. 한국 가면 하준영 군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베이블레이드를.
두 번째 하고 싶은 것은요?
베이블레이드랑
네.
돼지국밥.
아, 떡국을 먹어야 하지 않나요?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뤄지게 하소서.
이, 자, 슈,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자,
Einen schönen guten Abend, meine Damen und Herren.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Wir heißen die zugestiegenen Fahrgäste im I C E der Deutschen Bahn auf der Fahrt nach Berlin Ostbahnhof
야,
악에서 구하소서.
recht herzlich willkommen. Wir wünschen Ihnen eine angenehme Reise.
잘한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기, 자, 자, 아, 네.
잘한다. 아멘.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뽀뽀. 아이고야.
밤이 들어오는 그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에 딸깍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오, 박수.
잘했어.
나무 아래 달콤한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음, 잘 본다.
아, 그러고 보니 우리 집에 벌컥이는 기차에 있다.
그러게.
여기 기차 타.
다 했어? 이렇게 좀 찍어주지, 와이드. 한염 찍자, 이거. 숙이니까 숙이잖아.
안 찍을게.
빠. 도망갈 거야.
쌍둥이처럼 똑같이 한다.
도망갈 거야.
안 찍는다, 아빠.
아니, 방금 쪼종 소리 다 했어.
찍었다 껐잖아, 그래. 찍는다 했다가 니가 안 한다 해서.
아니, 핸드폰 대고 있잖아.
아, 안 되고 있잖아. 좀 들고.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안 하고 있어.
아빠 뭐 보고 있네.
뭐 보고 있어.
신문 보네. 딱 봐도 모르겠나, 신문 보는지.
가서 봐야지.
아, 나 못 움직인다, 지금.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에 딸깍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오, 박수.
잘했어.
할머니한테 보내줄게.
저희는 스위스에서
이거야.
안 돼.